1번부터 연립방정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식을 보아하니 모두 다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 있는 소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곱하기 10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식은 4x 마이너스 3y는 21이다 라는 식으로 만들어질 것이고, 두 번째 식을 보면은 순환소수들이 있네요. 그럼 일단 먼저 분수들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9분의 3 x 마이너스 9분의 1y는 9분의 13 마이너스 1이다. 자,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로 나눠 곱해줘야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모들 최소 공배수인 9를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변하느냐? 3x 마이너스 y는 12가 되겠네요. 얘를 니은이라고 하고 니은에다가 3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느냐? 9x 마이너스 3y는 36이 되고, 얘를 기역이랑 연립을 시켜보면은 빼야겠죠? 5x 지워지고 얘는 15가 된다. 양변을 5로 나누게 되면 x는 3이고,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보면 9x 마이너스, 아이고, 그냥 9죠. 9 마이너스 y는 12이기 때문에 y는 몇이다? Y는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래서 1번의 해는 x는 3이고 y는 마이너스 3이다가 답이 됩니다. 두 번째, 순환소수가 많이 나와 있네요. 일단 순환소수들을 다 분수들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9분의 3x 마이너스 9분의 5y는 9분의 마이너스가 있네요. 11 마이너스 1. 그리고 두 번째 식은 9분의 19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분의 49 마이너스 4는, 자, y는 는이 아니네요. 자, y 플러스 12는 0이다. 자, 기역과 니은 양변에 모두 9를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분수가 없어지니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10이라는 식과 x가 빠졌네요.
이렇게 식이 두 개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저는 첫 번째 식에 6을 먼저 곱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느냐? 18x-30y는 마이너스 60이 되거든요. 그러면 양변에 빼보면 75y는 마이너스 48이 됩니다. 그럼 y는 어떻게 되느냐? Y는 마이너스 25분의 16이 돼요. 문제가 조금 이상해진 것 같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서 이 부호를 잘못 옮겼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 중간에 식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빼보면은 75y가 아니라 마이너스 15y가 되겠네요. 얘가 몇이다? 마이너스 48이다. 양변에 일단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그리고 y는 몇이다? 5분의 16이다. 얘를 여기 있는 기역식에 다시 넣어보면은 3x 마이너스 16은 마이너스 10이 되죠. 3x는 6이니까 x는 몇이다? X는 2다. 그래서 2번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2고 y는 5분의 16이다가 답이 되겠습니다.